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달인 진 혜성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갈 때 힘을 빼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쇼츠에 올려놨었는데 그거를 잘 보고 연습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요번에 좀 길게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손에다가 이렇게 고무줄 다 감고 나왔는데요. 이게 다 스윙에 힘 빼는 비결이에요. 나는 그 백스윙 갈 때 이 고무줄을 당겨서 가지 않아요. 백스윙 갈 때 이 골반 뒤로 25도 빼주면서 가고 어깨도 25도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왼쪽 무릎이, 자, 왼쪽 무릎이 이 공 쪽으로 셋업 서서 백스윙 갈 때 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이 발목 있죠? 굉장히 중요해요. 이 발목을 안쪽으로 구부려줘야 돼요. 얘가 발목을 안 구부리고 무릎만 하려고 그러면 이 동작이 힘 빼는 동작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연습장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하시는 걸 보시면은 대부분이 제자리에 서서 그냥 무릎이 앞으로 가거나 버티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절대 백스윙 갈 때 그 오른쪽 팔이 팔꿈치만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 거예요. 팔꿈치 접어주면 돼. 약간 25도 위로 접어집니다. 그러면 이 무릎이 자동으로 이쪽 따라오게 만들어야 돼요. 무릎이 같이. 봐봐요. 무릎이 내 손을 따라오죠. 그죠? 이렇게. 이게 따라와야 돼요. 안 따라오고 버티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따라와요. 무릎도 내 손을 따라온다 생각하시고 25도 그대로 쫙 가요. 자, 그러면 그때 갈 때 이 발목 있잖아요. 발목을 진짜 이 스케이트 탈 때 이렇게 구부러지듯이 안쪽으로 구부러져야 돼요. 이렇게 싹, 싹 구부러져야지. 얘가 안 구부러지면 <laughs> 왼쪽 무릎이 따라오지 못해요. 자, 잘 들으셔야 된다. 이 발목, 자, 발목 구부러져야 돼요. 발목. 자, 그러면 스윙이 힘 빠지고 무릎도 잘 들어오고 스윙이 잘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백스윙이 다 만들어졌으니까 여기 top에서는 이제 제로단 말이에요. Top에서 제로를 만들어 놓고 다운스윙 때 이 다운스윙을 하려고 어떠한 여기서 동작, 액션을 취하면은 절대 안 돼요.
백스윙 갔으면은 이 손과 어깨의 움직이면 나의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자기 할 일을 갖다 놓고 가만히 그냥 계셔요. 계시고 다운스윙 할 때 이 발목 있잖아요. 발목하고 무릎하고 체중 이동을 내가 안 할래도 할 수밖에 없어요. 얘를 탁 옆으로만 쳐주면 돼요. 탁, 탁. 잘 보세요. 탁. 보이죠? 탁. 옆으로만 쳐주면 보세요. 이 채가 탁. 이 공 여기가 지금 이 무릎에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탁, 탁. 벌써 헤드가 떨어지잖아요. 그죠? 탁 떨어지는 거예요. 툭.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손으로 액션을 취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 왼쪽을 무릎을 딱 쳐줄 때 공 이제 여기 맞잖아요. 공이 탁 채가 떨어져서 공이 딱 맞으면 그때 이제 25도. 무릎은 수직 운동을 해주고 무릎에서 골반까지는 뒤로 25도, 어깨도 25도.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다 올라가거든요. 탁 치면은 다 올라가면 여기서 수직에서 쓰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스윙은 아주 간결하게 끝나요. 제가 한번 30%만 탁 건드려 볼게요. 자, 30% 스윙. 자, 하나, 둘, 갖다 놓고, 탁. 계란 깨지는 소리 나죠? 이 소리가 나야 돼요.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연습장을 한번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실전 코스 연습장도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럼 저는 여기 와서 연습도 하고, 여기서 쳐보니까 실제로 필드감이 있더라고요. 필드감이 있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전 코스라고 생각을 하고, 자, 30%만 스윙을 해볼게요. 하나, 둘, 투. 30%만 했는데도 95m 같네요. 95m. 자,
Ready.
이제 40% 해볼게요. 자, 40% 했어요. 40% 하니까 125m. 자, 5번만, 지금 여기 50%만 해보겠습니다. 50%, 2, 50%. 50% 했는데 143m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0%.
Ready.
60% 하나, 둘, 140m. 자, 이제 70% 해볼게요. 70%. 자, 하나, 둘. 70% 하니까, 164, 165m. 점점 많이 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80%. 자, 네, 80% 했습니다. 172m. 자, 그 다음에 이제 90% 가야 되죠. 90%. 자, 90%. 자, 90% 했어요. 168, 169, 170 갔습니다. 170. 그 다음에 이제 한 100% 스윙 해볼게요. 원래 100% 스윙은 잘 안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역시 100% 하니까 딴 데로 가네요. 그렇죠? 175m. 좀 100% 정도 치면은 175m는 가겠네요. 근데 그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사님 여러분들이 이 백스윙 갈 때 힘만 빠지면, 백스윙 갈 때 얘를 탁 들어올리면 다운스윙 때도 탁 치게 돼요. 희한하게. 그러니까 백스윙 갈 때 얘를 절대로 근육이 팍 깜짝 놀라면 안 되는 거예요. 근육이 깜짝 놀라면 다운스윙도 이 동작이 반드시 나와요. 세포가 얼마나 똑똑한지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기억을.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 살금살금 이게 고양이가 싹 쥐잡을 때 걸어가듯이 이렇게 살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오른손 팔만 접어주면은, 자, 오른손 팔만 접어주면 얘가 따라 올라와요. 왼손은 수직 낙하, 수직 운동만 하잖아요. 오른손은 평행 운동. 그러니까 나는 팔만 접어줘요. 평행으로. 팔만 접어주는데 얘가 따라오다는 거예요. 따라와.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올라와요, 지가. 그러니까 백스윙은 절대 빨리 가지 마요. 힘들어가면 손해거든요. 백스윙 절대 살살 가서 얘만 착 움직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연습장 가셔갖고 뭐 좀 답답하겠지만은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빨리 친다고 그래서 많이 친다고 그래서 실력이 는다 그러면 많이 쳐야죠. 근데 많이 치면은 안 좋은 습관이 그 세포가 기억하게 돼요.
세포가 그렇게 기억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쁜 스윙은. 그래서 올바른 스윙은 계속 백스윙 가서 빈스윙을 힘 빼고 이 동작, 무릎, 요 동작 있잖아요. 친 동작을 딱 해주면서 끌려가게 헤드가 딱 지가 알아서 던져서 끌려와요. 몸이 반응을 하면. 그러니까 이 하체를 움직임으로 해서 헤드를 끌어내려야지 top에서 어떤 치려고 액션을 취하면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부드럽게 천천히 가서 툭 이렇게 하면 공이 엄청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죠? 170m 다 갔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가야 돼요, 백스윙. 자, 착스윙 올라와서 그냥 무릎이 쫙 쳐지잖아요, 이렇게. 무릎이 발목이 구부러졌던 거 얘를 탁 쳐주면 자연적으로 지면 발만력도 얻어지고 헤드가 그냥 끌려 내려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탁 이거 하지 마셔. 절대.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툭 건드리는 느낌으로 했어요. 툭 건드리는 느낌. 자, 백스윙 가운데 무릎. 그럼 얘가 플레이 라인으로 그대로 끌려 내려와요. 치려고 그러면 엎어 때리고 있나 그래. 절대 치려고 그러지 마세요. 자, 백, 무릎. 그죠? 자, 여러분들도 올바르게 백스윙 가서 스윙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골프 달인의 원포인트 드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멋진 드라이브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